오늘은 이제 제 생일인데 혼자 카페를 갔다가 그 다음에 수빈이랑 만나서 카페인데 술도 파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 갔다가 기숙사로 돌아올 거예요. 지금은 다이어리를 써야 되는데 <laughs> 펜을 안 들고 와가지고 펜시용품점 가고 있어요. 아, 이런 것도 있었네. 다 올라오니까 이렇게 나무들이 많고요. 아까는 강아지랑 가족분들이 계셨는데 되게 좀 시끄러웠었거든요. 지금 저밖에 없어요. 요 현충탑은 50년. 뭔가 등산 온 것 같아. 되게 오래된 나무들이 많다. 멋있지 않아요, 이 나무? 완전 커요. 아이고. 고양이가 나 째려보고 있어. 야옹. 알았어, 그냥 갈게. 잘 있어.
안 가서 했거든? 근데 지금은 개고생하고 있어, 수술해가지고. 수술하면은 절대. 근데 어쩔 수 없어. 이게 이제.
오른쪽은 요번 달 신메뉴 청크 초콜릿 쿠키.
Tired, ay, tired, wait. I don't wanna wake, I don't wanna wake up, I don't wanna wake, I don't wanna wake up, tired, ay, tired, wait. I don't wanna wake, I don't wanna wake up, I don't wanna wake, I don't wanna wake. Way too often, I'm lost in the days, I'm exhausted, I ain't got a drop in.
아, 오늘 나오길 너무 잘했다.
<laughs>
밝아.
수슬 치킨 먹을게요?
그러도록 하자.
아, 뭐야, 갑자기 어색해졌어.
오늘은 무엇을 먹을까?
보경이와 저는 레드와인.
야, 별표 있는 브리치즈 오븐구이나 감바스를 먹는 건 어때?
우리 감바스 먹을래?
감바스 먹을까? 아, 감바스 먹고 좋아.
먹고 배고프면 또 시키자. 무화과다. 밀착 치즈. 그 많던 무화과는 어디로 갔나?
나도 찍고 싶다.
안 먹을래?
케이크.
아, 맞아.
생각해보니까.
맛있어? 샤이걸이야. 나 샤이걸이야. 병 떨어져. 아, 누가 진짜 누가 쳤는데. 아, 행복해 오늘 진짜 소확행이야.
근데 너무 예쁘다.
그러니까 다음에 또 오자. 아, 누가 진짜 누가 쳤는데 앞목이 진짜 다
얼굴 안 보이게 이렇게만. 얘가 찾았어요.
저 손만.
소리 너무 큰데? 그래 똑같은데. 그래도
나 왜? 나도 늦은 생일 축하해줄래? 나 2월이었지만 지금 몇 월이야?
지금 해줄게.
7월 7개월 늦게.
진짜 레알 합동이네.
그니까. 나도 늦은 생일 축하해줄래? 나 2월이었지만 지금 몇 월이야?
응. 지금 해줄게.
7월 7개월 늦게.
진짜 레알 합동이네.
그니까.
레알 합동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의 생일 축하합니다.
2025.
눈빛이 응.
나 많이 찍을 거야. 가만히 있어, 많이 찍을 거야.
오늘 잘 나오네. 뭔가 왜 이렇게 잘 나오네. 너 진짜 행복해 보여. 잠깐 한번 빼고.
나 행복해, 맞아.
그래 보여. 낮춰서 찍어줄까? 아, 맘대로.
웃어, 웃어.
이거 괜찮은데?
그치? 웃어, 웃어.
된 거 같아.
그래?
봉조로 유수빈. 왜 대답해?
귀여워.
왜 불러? 이거 뭐?
언제 끝나?
보호사. 뭐야? 여기 candle 있었어. Candle.
아니 안돼 안돼 위험해.
뭐야, candle 아니야?
Candle 아니야? 아 이거 그거야. 이거 그거야.
싫어요?
이거 그거야. 이거. 아 왜 이래?
안돼. Also Armani.
조르지오 아르마니. 조르지오 아르마니.
Oh my God, strange.
My God, strange.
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God, strange. Bonjour. I like.
아, 봉주.
여러분 안녕하세요. 해다라방이에요. Oops, 놀라셨다면 미안해요. 바이바이.
뭐 하세요?
카페 찍어요.
<laughs>
카페는 약간 해바라기 뭐.
네.
더 예뻐.
나왔지롱. 반대로?
응.
응.
여기서 찍었다고. 반대로.
그런가?
아니야.
둘 다, 아이! 둘 다 좋아. 뭔가 여기가 불빛이 은은해서 더 좋아. <laughs> 신보경.
응.
씻어. 아! 얼굴 안 나와서 다행이다.
같이 해줘!
너 언제 찍었냐?